자, 오늘 들여다볼 건 바로 미국 최대 은행 JP모건 체이스의 최신 분기 실적 보고서입니다. 과연 이 보고서가 지금 미국 경제 상태에 대해 어떤 힌트를 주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죠. 자, 일단 이 숫자부터 보시죠. 와, 백삼십억 달러. 이게 뭐냐면요. 제이피 모건이 작년 마지막 삼 개월, 그러니까 딱 한 분기 만에 벌어들인 순이익입니다. 정말 엄청나죠? 일 년 전체로 보면 순이익이 무려 오백칠십오억 달러예요. 물론 이 숫자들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긴 하는데 사실 이게 은행 실적의 진짜 속사정을 다 보여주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말이죠. 이 숫자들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야기는 뭘까? 그리고 이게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? 궁금하시죠? 오늘 저희가 큰 그림부터 시작해서 판도를 바꾼 인수 이야기, 또 새로운 위험 요소는 뭔지, 그리고 제이피 모건이 앞으로 뭘 예상하는지까지 싹 다 짚어드릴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. 우선 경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 바로 소비자와 중소기업들을 통해서 지금 경제 상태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딱 나오죠. 핵심은 뭐냐? 소비자 지출이 여전히 아주 탄탄하다는 겁니다. 직불카드랑 신용카드 매출이 작년보다 칠 퍼센트나 늘었고요. 작년에 새로 만들어진 카드 계좌만 해도 천만 개가 넘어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사람들한테 요즘 경제 어때요? 물어보면 다들 좀 비관적으로 대답하는데 막상 지갑은 계속 열고 있다는 거죠. 실제 소비 습관을 보면 재정적으로 아직 꽤 튼튼하다는 걸 보여준다는 의미입니다. 자, 그런데요. 이번 분기 실적을 좌우한 정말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네, 바로 제이피 모건이 애플카드의 대출 포트폴리오, 그러니까 대출 자산 전체를 사들이기로 한 계약입니다. 와, 이게 소비자 신용시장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빅딜이거든요. 자, 그럼 이런 큰 거래를 하려면 은행은 뭘 해야 할까요? 바로 대손충당금이라는 걸 쌓아둬야 합니다. 이게 뭐냐면 혹시라도 나중에 이 대출들에서 돈을 못 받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
금액이 얼마냐면요. 무려 이십이억 달러입니다. 오직 이 애플카드 거래 하나 때문에 따로 떼어놓은 돈이 이만큼이라는 거죠. 이걸 생각하면 이번 분기 전체 순이익이 사실은 훨씬 더 대단해 보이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이 하나 나옵니다. 제이피모건이 이번 보고서에서 꽤 많은 시간을 들여서 설명한 새롭게 떠오르는 금융 분야가 있거든요.
네, 바로 엔비에프아이 대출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비은행 금융기관 대출의 약자입니다. 우리가 흔히 그림자 금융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분야죠. 요즘 엄청나게 빠르게 크고 있어요. 근데 제이피모건은 이 리스크를 보는 시각이 규제 당국이랑은 좀 달라요. 규제 당국은 이걸 아주 넓게 보는데 제이피모건은 훨씬 더 좁고 깊게 파고듭니다. 특히 그 대출의 담보가 대체 뭐냐? 그 근본적인 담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딱 집중한다는 거죠. 그래서 제이피모건은 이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? 첫째, 구조적인 보호장치를 확실하게 걸고요. 둘째, 신용보강, 그러니까 안전장치를 아주 두둑하게 요구합니다. 셋째, 과거 손실 이력을 철저하게 추적하는 거죠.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이후에 이 분야에서 손실이 딱 한 번 있었는데 그것도 사기 때문이었다고 하니까 관리가 꽤 잘 되고 있는 것 같죠? 자, 그럼 이 모든 걸 바탕으로 제이피모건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을 어떻게 내다보고 있을까요? 한번 들어보시죠.
자, 전망을 한번 요약해 볼게요. 일단 시장 부문을 제외한 순이자 이익은 약 구백오십억 달러를 예상하는데요. 이건 연준이 금리를 두 번 정도 내릴 거라는 가정하에서 나온 숫자입니다. 반면에 비용은 천오십억 달러로 크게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. 왜냐하면 기존 은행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쟁자들과 싸우려면 투자를 많이 해야 하거든요. 그래도 긍정적인 건 카드 연체율 같은 건 삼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안정적으로 관리될 거라고 보는 걸 보니 소비자들의 재정 상태는 계속 괜찮을 거라고 믿는 것 같습니다.
자, 지금까지 꽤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요. 그럼 이 보고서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딱 정리해 볼까요? 네, 핵심은 이 네 가지입니다. 첫째, 미국 소비자는 여전히 쌩쌩하다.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라는 거죠. 둘째, 애플카드 인수 같은 아주 큰 전략적인 결정들이 은행업의 판을 바꾸고 있다. 셋째, 그림자 금융이라는 복잡한 리스크가 이제는 금융계의 가장 큰 화두 중 하나가 됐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피모건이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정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겁니다.
결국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. 이 복잡한 금융 세계에서 제이피모건의 가장 큰 위험은 과연 이 거대한 덩치 그 자체일까요? 아니면 아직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서 불쑥 튀어나올 새로운 경쟁자들일까요? 이건 앞으로 금융의 미래를 생각할 때 계속 고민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